고기굽는방앗간 공릉점에 방문했어요. 회식, 가족 모임, 친구들의 식사까지 다양한 모임에 잘 어울리는 공간이에요. 질 좋고 가성비 좋은 세트 메뉴가 있고 주류와 음료가 천오백 원이에요. 부족한 식기류와 추가 반찬은 셀프바에서 이용 가능해요. 고기 종류가 정말 다양해서 세트부터 단품까지 고르는 재미가 있어요. 식사 메뉴도 푸짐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저는 방앗간 A세트로 주문했는데 고품질의 고기를 염지 숙성했다고 해요. 고기 부위를 잘 몰라도 괜찮아요. 부위별로 이름표가 써 있어요. 고기 양이 진짜 푸짐해요. 딱 필요한 반찬들만 있어요. 대파 듬뿍 들어간 소스, 기본 쌈, 새콤달콤 피클, kimchi, 파절이, 번데기도 있어요. 삼겹살부터 구웠어요. 삼겹살 굽는 소리부터 먹음직스러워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랐어요. 아이가 제일 좋아하는 삼겹살이에요. 버섯도 같이 구워 먹어요. 겉은 바삭, 속은 촉촉, 육즙이 끝내줘요. 이번에는 목살을 미나리와 함께 구웠어요. 두꺼운 목살이라서 육즙이 가득해요. 두껍지만 고기가 부드러워요. 버섯과 미나리랑 같이 먹고 이번에는 파채 올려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먹는 순간 육즙이 터져요. 부드러워서 목살 싫어하는 아이도 잘 먹어요. 이번에는 항정살 구웠어요. 고기를 숙성해서 고기 질이 정말 좋아요. 고기에서 잡내가 하나도 안 나요. 촘촘한 마블링에 탱글한 식감이 너무 맛있어요. 입에 넣는 순간 환상적인 식감이에요. 막창도 구웠어요. 불향이 가득해요. 대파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느끼함도 없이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소주 한 병 시켰어요. 한 잔 먹고 다시 시작해요. 주먹밥도 주문했는데 아이가 엄청 잘 먹어요. 된장찌개도 주문했어요. 두부가 많이 들어있어요. 열 병 먹어도 주류값이 만 오천 원이에요. 맛도 가성비도 좋은 고깃집 찾으신다면 꼭 방문해보세요.